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네 번에 걸쳐서요, 임플란트 impression과 관련돼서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할 저는 한양대학교 병원 구강악안면외과 임상팀장 윤서형입니다. 오랜만에 선생님들 만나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네 번에 걸쳐서 impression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말씀드릴 거지만요. 오늘은요, 어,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임플란트 impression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특히나 이론적으로 선생님들이 impression에 대해서 궁금했던 내용들 있죠. 그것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이론적으로 풀어드릴 거고요. 두 번째에서는 impression에 관련돼서도 굉장히 테크닉이 있거든요, 선생님들. 그래서 우리가 네 가지 테크닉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impression의 정의부터 살펴볼게요. Impression이란요, 바로 환자의 치아 표면을 음형 또는 역으로 복제하는 것인데요. 다시 말하면 환자의 입안 혹은 치아와 또 잇몸의 모양을 정확하게 본떠서 그대로 복사하는 겁니다. 마치 말랑한 점토에 손가락을 눌렀을 때 손가락 모양의 자국이 남게 되죠. 그런 것처럼 치아의 형태가 그대로 복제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러한 자국을 음형 또는 역형이라고 해서 본 또는 인상체라고 하고요. 나중에 여기에 석고를 붓게 되는데 치아 모형을 양형 나오거든요. 즉 다시 모형을 만들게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임플란트에서 impression을 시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로는 개인 트레이, 즉 우리가 individual tray를 만들 때 impression을 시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보시면 여기 임시치아거든요. 임시치아와 abutment를 만들 때도 impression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보철물을 만들 때 역시 impression을 시행하죠. 보철물 제작 과정에서요, 선생님들, 정확한 인상 채득은 그 어떤 단계보다도 중요한데요. 지금 보시는 흐름도는요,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가장 첫 단계에서는요, 환자의 구강 구조나 특히 치아와 임플란트 주위 조직의 형태가 인상체에 정확하게 복제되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요, 인상체에 석고를 부어 만드는 것이 바로 주모형인데요.
인상이 조금이라도 부정확하다면 주 모형도 역시 부정확해질 수밖에 없겠죠. 주 모형이 정확해야 그 다음에 제작되는 보철물 역시 오차 없이 맞게 되고, 이 모든 단계를 거쳐야만 환자에게 최적의 결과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성공적인 임플란트 보철물이 되려면 처음부터 시작된 어떤 정확성의 결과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한 인상은 결국은 성공적인 임플란트 보철물을 만드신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임플란트 보철을 위한 과정을 보실 텐데요. 단순히 인상만 뜨는 것이 아니라 이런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정밀하게 이루어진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임플란트 상부에 장착되어 있던 healing abutment를 제거하시고요. 우리 작년 시간에 배웠죠? 아이에스큐, 즉 아이에스큐의 수치를 측정을 통해서 임플란트 보철물이 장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수치를 파악한 후에, 만약에 수치가 우리 뭐였죠? 칠십 이상 되면 임플란트 보철물을 시행할 수 있는 그 시기가 되기 때문에 인상을 뜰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 다음에 impression coping을 연결해서 임플란트 impression을 뜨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bite 채득을 하고 마지막에 대합치를 뜨는 과정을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Impression 과정을 자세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healing abutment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healing abutment를 제거를 한 사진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impression coping, 바로 transfer coping이라든가 pick-up coping 이런 것들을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또 나중에 잇몸을 형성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임플란트와 impression coping을 연결해야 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인상 전에 이렇게 사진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healing abutment를 꼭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힐링을 제거한 후에는요, 임플란트에 이 스마트팩을 연결을 합니다. 스마트팩을 연결한 후에 아이에스큐 측정을 해서 임플란트의 안정성을 확인하시게 되죠. 뼈와 임플란트가 잘 붙었는지 수치로 확인하는 것인데요. 선생님들, 안정성 수치 아까 제가 몇이라 그랬죠? 네, 바로 칠십입니다. 칠십 이상이면 임플란트와 뼈가 붙어 있는 것이 가장 높은 안정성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우리가 바로 임플란트 보철 시기를 결정할 수 있는, 즉 보철 시기에 적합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에스큐 측정하는 거 궁금하시다고 하셔서 선생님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운트와 전용 스마트팩을 연결을 해주시고요. 이때 스마트팩을 임플란트 연결할 때는 과도한 힘을 주지 마시고요. 손의 힘으로만 체결을 해서 바로 정방향으로 임플란트를 예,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에스큐 측정을 통해 어떻다? 보철 진행의 타이밍을 결정하기 때문에 아이에스큐 값이 높을수록 고정력이 우수하고 안정적인 보철 진행이 가능하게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기기는요, 바로 애니체크라는 장비입니다. 네오바이오테크에서 개발한 기기인데요. 이 기기 역시 임플란트의 안정성을 수치화하여서 아이에스티, 즉 implant stability test 값으로 표시해 주는데요. 아이에스큐와 유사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측정 과정을 잠깐 살펴보시면요. 별도의 전용 스마트팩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앞서 아이에스큐 기기 같은 경우는 스마트팩, 별도의 또 다른, 또 다른 부품이 있었죠. 하지만 이 애니체크는 부품 따로 고정시키지 않고 또 healing abutment를 제거하지 않고요. 어떤 전용 팁이 없이 바로 healing abutment 위에서 가볍게 접촉을 하면 자동으로 아이에스티 수치를 측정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측정은 수직 방향에서 하시고요. 움직임 없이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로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침습적이면서도 임상의 편의성을 높이시는 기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임플란트 인상 채득할 준비가 된 것이고요. 임상에서 임플란트 레벨에서 인상 채득을 많이들 하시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coping을 선택해서 인상을 채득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사진은요, pick-up impression coping을 체결을 해서 채득, 채득한 인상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사진은요, transfer coping을 연결한 방식의 타입을 선택해서 임플란트 인상 채득을 시행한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정확한 교합을 위해서 바이트를 채득하시는 거 선생님들 놓치지 않고 잘 알고 계시겠죠? 마지막으로는요, 반대편 치아의 대합치의 인상을 alginate를 이용해서 채득을 합니다. 보철물 제작 시에는 대합치와의 교합 관계를 반영하기 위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간혹 대합치 인상을 뜨는 것을 놓칠 수가 있는데 그거 역시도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임플란트 인상 채득할 때요, 가장 핵심적인 구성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이 impression coping입니다. Impression coping은요, 환자의 구강 환경과 동일한 복제물을 만들기 위한 구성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환자의 구강 내에 임플란트가 식립된 후에 이 coping을 연결함으로써 임플란트의 정확한 위치와 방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기공소에서 보철물을 제작하게 되고요. Impression coping은요, 직경과 또 치은 두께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환자의 구강 조건에 맞춰서 적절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임플란트 회사에 따라서요, 또 임플란트 종류에 따라서, 또 임플라, 인상 채득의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 impression coping의 모양과 다양한 종류의 coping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mpression을 뜰 때는요, 어떤 회사의 임플란트로 심었는지, 어떤 종류인지, 또 어떤 방식으로 인상을 뜰지에 대해서 선생님들께서 coping을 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요, 바로 임플란트 인상 채득 후에 기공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구성 요소인 바로 아날로그입니다. 두 가지 타입의 아날로그가 있는데요. Abutment lock analog 혹은 rigid lock analog라고도 불리는데요. 임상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은 오히려 오른쪽에 보이시는 바로 임플란트 lock analog입니다. 아날로그는요, 기공사 선생님들께서 특히 이 abutment lock analog는 보철물을 제작할 때 이 부분을 abutment처럼 간주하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 모형에서 이 엑스레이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 abutment라고 생각을 하고 기공사 선생님께서 작업을 하시죠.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는 아날로그, 우리가 임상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기공사 선생님들께서 이 임플란트라고 생각을 하고 임플란트 식립을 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그것을 아날로그를 사용을 해서 파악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림에서 보시면요. Impression coping을 끼고 인상 채득을 실시한 후에 lock analog를 체결을 하게 되죠. 이렇게 lock analog는 앞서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던 아날로그가 바로 이 임플란트, 우리가 픽스처라고 하는 이 임플란트 역할을 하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날로그가 선생님들 굉장히 작은 금속처럼 보이시지만요. 이 아날로그는 정확하고 예측 가능한 임플란트의 보철 제작 시에 핵심 구성 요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임상사진으로 보실게요. Transfer coping에 지금 아날로그를 체결하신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또 옆에 보시면 abutment와 아날로그를 연결한 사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날로그를 체결함으로써요, 임플란트의 역할을 대체하기 때문에 보철물 제작 시에 필수 구성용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장에서는요, 임플란트 인상 채득 시에 필요한 구성 요소와 부품, 그리고 인상 채득의 중요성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훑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생님들, 임플란트 인상 과정을 단계마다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각 과정의 정확성이 누적돼서 최종 보철물의 완성도를 결정하기 때문에 단순한 인상 채득이 아닌 진단 또는 계획이 함께 이루어지는 정밀한 작업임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주제는요, 인상 채득 테크닉에 따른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실제 진료 현장에서 어떤 방식의 인상법을 선택하고 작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인상 채득 테크닉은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임플란트 레벨 방식과 abutment level 방식이 있습니다. 이 임플란트 레벨 방식에서는요, 다시 transfer 타입의 impression과 픽업 타입의 impression으로 나뉠 수가 있고요. 이 abutment level에서는 우리가 간접법, 바로 indirect인 간접법과 direct 직접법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테크닉을 선택하든 간에요, 선생님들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바로 정확한 인상 채득입니다. 왜 그런다고 했죠? 인상의 정확도가 바로 결국은 보철물의 정확도와 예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테크닉, 즉 어떤 방식의 impression을 선택을 하든 선생님의 impression의 정확도, impression의 숙련도를 더 높이시고 정확하게 impression을 떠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임플란트 레벨에서 인상 채득 방식에 따라서 transfer 타입의 인상 채득과 픽업 타입의 인상 채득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level impression의 정의를 먼저 보면요. 식립된 임플란트의 transfer 타입 또는 픽업 타입 impression coping을 체결해서 임플란트의 정보를 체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임플란트의 coping을 체결을 해서 인상 채득을 시행하는 impression 테크닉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 level impression의 특징은요. 환자 구강 환경에서 임플란트가 식립된 상태에서 transfer 타입 또는 픽업 impression coping을 체결한 후에 인상 채득을 하면 어떻게 되죠? 구강과 동일한 임플란트가 식립된 현상의 작업 모형이 제작됩니다. 보시면 여기 사진에도 보이시죠? 결과물이.
Implant level impression의 목적은 우리가 구강 내에서 식립된 임플란트와 동일한 구조를 작업 모형에 구현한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양한 abutment의 형태나 각도, 재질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환자에게 최적화된 보철 계획을 세울 수가 있고요. 단순한 복제의 개념과 가능성, 또 그리고 심미성, 유지력을 모두 고려한 보철 타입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임상에서 스크루 타입이라든가 시멘트 타입, 또 이알 타입 이런 보철물의 타입을 또 구성할 수가 있죠. Impression coping의 형태에 따라서도요, 그 인상 채득 방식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Coping은 크게 보시는 바와 같이 hexa와 non-hexa로 나뉩니다. 또 transfer coping 역시도 hexa와 non-hexa로 나뉩니다. Hexa 같은 경우는요, 임플란트의 정확한 위치와 방향 재현이 중요한 경우, 특히 싱글 임플란트 보철에서 위치의 재현성이 요구될 때 주로 사용됩니다. 반면에 non-hexa 타입의 coping은요, 보철물의 회전 방향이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다수 연결된 보철이나 bridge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보철 계획에 따라서 적절한 coping 타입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에 맞는 인상 채득 방식을 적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인상 채득의 방식이 coping에 따라 달라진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Pick-up impression coping으로 인상 채득하는 방식은 인상재 제거 시에 coping이 바로 인상체에 분리돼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상체 제거 시에 coping이 바로 인상체에 함께 구강에서 제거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말로 open tray 기법이라고도 부릅니다. 반면에 transfer impression coping은요, 인상재를, 인상체를 제거할 때 coping이 구강 내에 남아있고 이것을 다시 모형에 연결해서 위치를 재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말로 closed tray 기법이라고도 부릅니다. Impression 테크닉 중에서요, abutment level은요, 간접법과 직접법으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죠. 먼저 abutment level impression의 정의를 살펴보면요. Abutment가 이렇게 구강 내에서 체결된 상태에서 우리가 일반 crown impression을 뜨는 것처럼 abutment가 체결된 상태에서 impression을 떠서 abutment 형태를 복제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Abutment level impression의 특징은요, prep된 자연치아에서 impression을 뜨는 방식과 같은 방식이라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impression cap을 끼우는 이 방식을 바로 간접법, indirect 방식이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캡이 씌워지지 않는 바로 abutment에서 직접 인상 채득을 한다 해서 직접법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Abutment level impression의 인상은요, 기성 트레이를 사용해서 자연치 크라운 인상 채득 방식처럼 익숙한 방식으로 인상 채득을 시행하시기 때문에 임상에서 많이들 활용하고 계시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간접법 역시 기성 트레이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임플란트 위에 abutment를 연결하고 그 위에 매개체 역할을 하는 바로 이 impression cap을 연-, 씌운 후에 인상 채득을 실시하면 되시겠습니다. 구강 내 임상 사진을 보시면요, 임플란트의 abutment가 체결되어 있죠. 그리고 매개체로 역할을 하는 이렇게 캡을 씌워주시게 됩니다. 자, 영상으로 한번 abutment level impression의 간접법 인상 채득 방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씌워주시고 light body를 짜게 됩니다. 그리고 트레이, 기성 트레이에다가 heavy body를 짜주시고 바로 인상 채득을 시행을 하시면 캡이 인상체에 같이 함께 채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level impression 중에서 다른 하나는요, 바로 직접법인데요. 직접법은 캡이 없이 임플란트 위에 abutment를 연결하고 바로 직접 direct로 인상을 채득하는 방법이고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prep된 자연치 크라운 인상 채득과 방법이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요, 환자의 구강에서 보철용 abutment가 이미 연결된 상태입니다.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추가적인 coping 장착이 없이요, 직접 바로 인상을 채득, 채득하는 것이 바로 direct abutment level impression입니다. 이 방법은 screw hole이 있죠. Screw hole을 막지 않고 인상 채득이 가능할 수도 있고, 보철물이 이미 계획되어 있거나 abutment가 미리 장착된 경우에 효율적인 인상 채득을 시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법 인상 채득 시에 중요한 점이 선생님들 있는데요. 인상재가 screw hole에 끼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는 것입니다. Screw hole에 인상재가 들어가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는요, 전용 sleeve나 guide pin 또는 straight bur의 봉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abutment hole에 끼워주어서 impression을 뜨게 됩니다. 직접법으로 인상 채득을 할 때마다 저희 병원에서는 기공사 선생님께서 앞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 bur봉에 잘 안 쓰는 bur봉을 항상 커팅을 해주셨는데요.
저희는 이제 좀 케이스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힘들어 하셔서 아예 이렇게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서 레진 재료를 이용해서 미니 사이즈와 regular 사이즈를 만들어 주셔서 저희는 이제 abutment level에 직접법 인상을 뜰 때는 이렇게 만들어 주신 레진 재료로 만든 봉을 스크롤에 껴서 impression을 뜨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레진을 이용해서 impression을 뜨는 건데요. 제가 모델에 시연을 해봤습니다. 모델에다 껴봤는데 보시면 이렇게 어버, 기성 abutment를 hexa driver를 이용을 해서 모델에 끼시고 light body를 짜신 다음에 자, 영상과 그림을 잘 조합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이시면 hole 안에 레진 봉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인상재가 들어가지 않게 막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바로 직접법을 뜬 어, 인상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레진 봉을 다시 인상체에 껴주셔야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 석고 pouring을 하시게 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여기 인상체 안에 레진 봉이 들어가 있죠? 직접법으로 인상 채득을 했을 후에 만들어진 보철물의 형태입니다. 교합면에 screw hole이 뚫려져 있죠. 그래서 당연히 abutment는 제작이 되지 않을 겁니다. 왜죠? 환자의 구강 내에 있을 테니까요. 전치부에서 이번에는 기성 abutment가 아닌 custom abutment를 제작한 후에 구강 내에서 직접법을 이용해서 인상 채득을 한 케이스입니다. 이 안에 보이시는 거는요, 어, 테플론 테이프로 막은 겁니다. 인상재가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요. 그래서 요거는 어, 최종 보철물의 모습인데요. 저희 환자 중에 여성 환자분이시고 전치부 케이스라서 잇몸 부위가 많이 꺼져 계세요. 그래서 핑크 porcelain shade를 이용을 해서 최종 보철물을 제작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종 보철물을 구강 내에 장착해서 교합 조정을 한 후에 협측과 교합면에서 찍은 임상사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이 처음에 abutment를 연결해서 임시치아를 먼저 써보시게 했거든요. 그래서 만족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직접법을 이용해서 abutment level로 인상을 채득한 후에 최종 보철물을 만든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에서는요, 임플란트 impression의 테크닉에 따른 네 가지 방식의 인상 채득 방법이 있다는 정도만 선생님들께 소개하는 정도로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특히나 이 abutment level impression의 직접법과 간접법은 임상에서 많이 시행하고 있는 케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론적으로는 선생님들께서 기억해 주시고 아, 이런 방식도 있구나라는 정도만 어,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혹 만약에 케이스가 꼭 abutment level을 떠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기억하셔서 이 방식대로 직접법 또는 간접법으로 impression을 떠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임플란트 레벨의 impression에서 두 가지 테크닉이 있다고 했죠. 바로 transfer copy impression과 픽업 타입의 impression 방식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transfer 타입의 impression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후도 화이팅 하세요.